네, 안녕하십니까. 모터그래프 문서우 기자입니다. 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남이섬이 아니고 소남이섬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오늘 이곳에서 쌍용차가 요 옆에 보이시죠? 이 렉스턴 스포츠 시승 행사를 연다고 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국내 픽업트럭 시장에 새로운 지평을 열 이 렉스턴 스포츠 한번 직접 타보고 한번 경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2.2리터급 디젤 엔진이 들어가 있는데요. 쌍용차가 애용하는, 그리고 필연적으로 사용할 수밖에 없는 그런 엔진이죠. 그래서 LET라고 하면은 low end torque라 그래서 저속 영역 회전 구간에서도 강력한 토크를 발휘한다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약 300m 앞 충로로 방면 우회전입니다.
최고 출력은 180마력이고요. 그리고 최대 토크는 40.8kg/m입니다. 여기에다가 아이신 6단 자동 변속기를 탑재했는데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 차가 G4 렉스턴에 비해서 1000만원가량이 더 싸요. 그 가격을 낮출 수 있었던 비결 중에 하나가 벤츠 7단이 아닌 아이신 6단을 채택하고 약간 더 저렴한 부품을 사용하는 그런 측면 때문에 좀 더 가격을 낮출 수 있었다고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쌍용차 측은. 당연히 차체가 키가 높으니까 높을 수밖에 없는데 편안합니다. 다 보여요. 뭔가 시야가 굉장히 답답하지 않고 쫙 펼쳐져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성 운전자들 분들께서는, 아니면 초보 운전자나 그런 분들께서는 굉장히 편안하게 운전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frame body만의 그런 출렁거림이 있긴 해요. 어쩔 수 없지. frame body니까 어쩔 수 없죠. 근데 그 안에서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찾아내려고 나름 노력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쌍용차가 중형 SUV들과 좀 경쟁을 붙이려고 해요. 그래서 마케팅에서도 오픈형 SUV라고 계속해서 발언을 하고, 픽업 트럭이라는 강점을 내세우기보다 뭔가 좀 시장이 큰, 그 파이가 좀 있는 중형 SUV 시장에서 놀고 싶은 마음, 그런 마음은 10분 이해합니다만, 그래도 이 차는 어찌됐건 국내 유일 픽업트럭이잖아요. 저는 그 점을 좀 강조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쌍용차 측의 어떤 전략이 나름 있겠죠. 크기도 G4 렉스턴보다 더 커졌어요. 일단 길이가 더 늘어나고 휠베이스도 늘어났어요. 그리고 G4 렉스턴에서도 느낄 수 있었던 건데, 계기판에 그 클러스터의 디지털 클러스터의 그런 그래픽이라든지 아니면 9.2인치 center fascia 모니터 디스플레이의 이런 그래픽이라든지 반응 속도도 느리지 않아요.
약 300m 앞 강촌 IC 교차로에서 강촌 IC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강촌 톨게이트입니다.
이런 부분은 신경 써서 만든 것 같습니다. 참고로 내비게이션은 지니사의 그 내비게이션이 들어가고요.
잠시 후 2km 단속.
핸들링이라고 하면은 서스펜션도 물렁물렁하고, 그리고 스티어링 휠의 이런 감각도 부드럽습니다. 빠릿빠릿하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근데 풍절음이 좀 있네요. 어쩔 수 없겠지만 키도 높고 그러니까 바람이 이렇게 맞는 면적이 많아서 그런지 100km 조금 넘었는데 풍절음이 상당합니다. 네. 주행안전 품목이라고 그러죠. 주행안전 품목은 사각지대 방지 시스템이라든지, 그리고 후측방, 주차할 때 편리하게 하는 카메라로 이렇게 3D around view라고 그러죠. 그런 거 들어가 있고, 그리고 차선 이탈했을 때 경고하는 거, 그 정도 들어가 있어요.
잠시 후 100km 고저점 이동식.
꼭 챙겨야 될 것들, 그런 것들만 탑재하고 조금 더 고사양의 그 사양들은 다 빼버렸어요. 어쩔 수 없겠죠. 가격적인 측면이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주행 모드로는 에코와 파워 그리고 윈터 이렇게 세 가지가 마련돼 있고, 그리고 구동 방식으로는 2H 모드와 그리고 사륜을 굴리는
통행료 1,800원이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4H high 그리고 로우 이렇게 두 가지가 마련돼 있는데요.
카드 잔액은 17,800원입니다.
보통 하이 같은 경우에는 시속 80km 이하에서 쓸 수 있는 그런 모드고요. 로우 같은 경우에는 진짜 20, 30km대, 시속 20, 30km대에서 진흙탕, 혹은 바위돌, 자갈돌 이런 길에서 쓸 수 있는 그런 기능이에요. 쌍용차의 이 사륜구동 방식은 일단 걸면 네 바퀴가 일정한 비율에 의해서 나아가는 그런 방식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일정한 힘에 의해서 코너라든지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똑같은 힘으로 굴러가기 때문에 높은 속도에서 이 사륜을 걸고 막 코너를 이렇게 해집고 다니는 거는 해서는 안 되는 행위? 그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On-road 포장도로에서는 후륜 구동 방식 2H 모드를 놓고 달리는 게 맞습니다. toggle switch 방식의 이 매뉴얼 모드 변속기는 여전하네요. 이거 굳이 이렇게 해야 되나?
LTE 엔진, 이 쌍용차가 주력으로 밀고 있는 그 엔진이죠. 2.2리터급이라서 G4 렉스턴 때부터 이렇게 큰 차를 V6도 아니고 이런 직렬 4기통 2.2리터급 엔진으로 견인이 가능하냐, 힘이 딸리지 않냐, 모자라지 않냐, 이런 의견들이 엄청나게 많았는데 그렇게 모자라지 않아요. 생각보다 그런 수치상으로는 굉장히 부족해 보이지만 직접 타보고 몰아보면 힘이 남아요. 물론 이 차는 큰 차기 때문에 빠릿빠릿한 그런 움직임이나 동력 성능, 그런 운동 성능은 없어요. 하지만 편안하게 주행을 한다거나 고속도로를 내달리거나 시내에서나 일상 영역에서 사용하기에 충분합니다. 그리고 저속 영역에서 그 높은 토크를 내잖아요. 40.8kg/m의 그런 높은 풍부한 토크감을 내기 때문에 굉장히 차와의 궁합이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변속기, 이게 6단 변속기 계속 몰아보고 있는데 크게 불만사항은 없을 것 같아요. 기어 변속도 빠릿빠릿하게 굼뜨지 않고 적당한 속도로 빠릿빠릿하게 잘 되는 것 같고, 다만 좀 걸리는 게 연비인데, 효율성인데, 아무래도 단수가 하나 줄어들다 보니까 효율적인 측면에서 좀 손해를 보는 건 사실이에요. 복합 연비가 G4 렉스턴보다 좀 뒤처져요. 아무래도 단수 하나 차이가 그런 연비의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 가속은 즉각적이진 않습니다. 약간 조금 한 1, 2초, 2초까지는 아니고 한 1초 혹은 1.5초 정도 굼뜨다가 이렇게 쑥 나가는 느낌이고, 브레이크도 이렇게 팍 잡히는 느낌은 아니에요. 약간의 여유를 뒀어요. 기존의 코란도 스포츠가 조금 부드러움에만 좀 치중을 했다면, 렉스턴 스포츠는
정상 진입하였습니다. 카드 잔액은 16,200원입니다.
뭐라 그럴까, 좀 더 나가는 힘, 뭐라 그럴까, 이런 on-road를 타고 흘러나가는 그런 힘이 조금 더 강해진 것 같아요. 운동 성능이 조금 더 향상됐다 그래야 될까요? 아무튼 너무 막 부드러워서 출렁거리거나 그런 면만 있는 건 아닙니다. 아무래도 코란도 스포츠가 내수 시장에만 그런 초점을 맞춰서 개발이 됐다고 한다면 이 렉스턴 스포츠는 G4 렉스턴과 함께 세계 시장을 향해 나가야 하는 그런 모델이기 때문에 좀 더 월드와이드, 세계인의 눈높이에 초점을 맞춰서 개발한 티가 역력합니다. 이게 합리적인 가격과 그리고 합리적인 저렴한 세금, 픽업트럭의 그런 높은 실용성, 이런 것들이 다 복합적으로 만나서 인기도 꽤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출시 하루 전날 사전계약 대수가 총 2,500대였고 마감 대수가 5,000대를 넘어섰다고 해요. 이 차의 연간 <clears throat> 판매 목표 대수가 3만 대인 점을 감안하면 굉장한 실적을 거두고 있는 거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3만 대도 훌쩍 넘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같은 페이스를 유지한다면. 이 차가 또 티볼리와 함께 쌍용차의 그런 재도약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는 그런 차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G4 렉스턴이랑 그냥 똑같습니다. 아무래도 G4 렉스턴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차이기 때문에 크게 달라진 점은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 데크라인이 있기 전까지는 G4 렉스턴이랑 크게 다를 바가 없습니다. 휠 모양도 약간 좀 달라지긴 했어요. 휠, 지금 껴져 있는 휠이 20인치 휠이고요. 이 차의 성격을 고려했을 때는 좀 큰 사이즈가 아닌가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기본 타이어는 255에 50에 그리고 R20 사이즈입니다. 사이드 스텝이 들어가 있어요. 원래는 아무것도 없는 게 기본이고 고정형 사이드 스텝이 35만원, 그리고 문을 딱 열었을 때 자동으로 이렇게 나오는 전동형 사이드 스텝이 130만원입니다. 원래 지난해까지만 해도 전동형 사이드 스텝 가격이 100만원이었거든요. 근데 30만원이 왜 오른 건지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가격이 올랐어요. 총 적재 용량이 1111리터고요. 그리고 400kg까지 실을 수 있어요. 야외 활동에서 전원을 공급할 수 있는 이런 파워 아울렛 이런 것들도 마련돼 있고, 이게 하나 더 있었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도 살짝 있는데, 차박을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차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런 부품은 옵션 사항입니다. 가격이 얼마인지는 제가 파악을 하지 못했지만 여러분들도 사실 수 있는, 구매자라면 사실 수 있는 품목이고요. 보면 데크톱이 있어요. 데크톱이 있는데 데크톱은 총 4가지로 마련되어 있고, 이 부분도 실구매자 분들이라면 4가지 중에 마음에 드시는 걸 선택해서 옵션 사항으로 추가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생김새는 외관과 마찬가지로 G4 렉스턴이랑 그냥 똑같습니다. 똑같고, 다만 여기 퀼팅 방식의 그런 장식들이 있었잖아요. G4 렉스턴에서는 그런 것들이 빠졌고, memorial 시트도 빠졌고, 원가 절감을 한 티는 보입니다. 보이고, 등받이 각도가 장거리를 뛸 경우에는 좀 불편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요. 가죽의 질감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헤드룸은 넓고 legroom이 좀 많이 여유로워졌어요. 이 점은 칭찬을 하고 싶은 부분이네요. 그리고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보시면 여기까지 이렇게 다 덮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프로드나 이런 험로를 갈 경우에도 이쪽은 더럽혀질 일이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나갈 때 옷이 지저분해진다거나 이런 걱정은 없어요. 그런 점은 좀 좋은 것 같아요. 네, 지금 이제 오프로드 코스 한번 체험해 볼 텐데요. 이거 뭐라 그러죠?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 네.
예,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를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브레이크를 밟았고요. 잘 되네요. 네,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ACDC 경사로 감속 제어 장치 한번 켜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ACDC. 우측으로 살짝. 네. 이렇게 뛰시고.
시속 10km 미만으로 이렇게 차를 잘 잡아주네요. 여기서 3일 동안 계속 이걸 타신 거죠?
네네. 네.
어떠세요? 이런 주행 성능이라든지 오프로드에서.
일단 뭐 순정치고 상당히 뭐 엄청 험로잖아요.
네,
그래도 다 너무 무난하게 잘 탈출하고요.
그쵸.
차 힘도 너무 좋고, 자, 승차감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20인치 휠인데도 불구하고.
예, 저도 깜짝 놀랐어요.
네.
되게 굉장히 부드러운 것 같아요. 서스펜션이 승차감을 아주 잘 잡아주는 것 같고.
Frame body 치고는 되게 <laughs>
예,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제가 지금 조작을 잘못했네요.
예, 점프하신 분도 계세요, 여기서.
진짜요?
<laughs>
예, 지금 저희가 넘고 있는 코스는 이거 통나무라 그러죠?
네네, 통나무 코스입니다.
통나무 코스. 아이고, 아이고, 좀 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많이. <laughs> 네. 네.
네네. 제가 예전에 무슨 모 브랜드 오프로드 코스 행사를 갔었는데 그 차는 모노코크 바디의 그 SUV였거든요.
네. 아,
그 차도 아마 거기서 한 3일 연장으로 그 체험을 진행했던 것 같은데
네.
바디에서 삐걱삐걱 소리가 엄청 많이 예, 엄청 많이 나더라고요.
나중 되면 그죠? 네네.
근데 이 차는 그래도 여기서 계속해서 데미지를 입었을 텐데.
저희도 첫날 그런 걱정을 많이 했는데, 예, 지금 3일째인데 잡소리 하나 없이 아직도, 네.
네. 그러니까요. 잡소리 하나 없습니다, 진짜.
여기는 슬라럼 코스.
네. 너무 빨리 들어왔나?
엑셀이 안 먹죠? 차 둘 대.
네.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은데, 레저를 즐겨 하시는 분들은 이런 험로 자주 다니시는 분들은 이런 차 정말 괜찮은 것 같네요. 예, 이제는 급경사로 코스인데요. 여기서는 엔진의 힘을 한번 느껴보는 코스입니다. 네, 쌍용차의 새로운 카드 렉스턴 스포츠 오늘 한번 만나보셨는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디자인 그리고 실내 이런 부분들이 정말 그 전작이라고 볼 수 있죠. 코란도 스포츠에 비하면 정말로 많이 개선이 됐고, 그리고 주행 성능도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리고 가장 착한 게 바로 가격인데요. 이 차의 기반이 되는 G4 렉스턴에 비하면 거의 1000만 원가량이 깎였습니다. 그리고 세금도 화물차로 분류돼서 연간 28,500원 밖에 안 하고요. 레저를 즐겨 하시는 분들이라면 선택하지 않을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모터그래프 문서우 기자였습니다.